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VIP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바로 우리 모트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모트렉스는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 주지는 않았어요. 이렇다 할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지 않은 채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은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혹은 시작은 어떻게 할 것이다와 같은 것은 살짝 뭔가 이제 어제 미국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좀 할 수 있었죠. 어제 미국장이 굉장히 또 안 좋게 흘러 내리면서 마감을 했는데 그 영향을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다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누구야? 우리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갭하락을 하지 않았어요. 거의 종가 부근에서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어제 마감 가격에서 시작을 딱 한 겁니다. 어제 마감 가격에서 시작을 그냥 딱 하면서 시작을 했다. 근데 오늘 하락을 좀 두드러지게 보였다라는 업종보다는 그냥 오늘 강세를 좀 두드러지게 보였다라는 종목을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미국발 미중 분쟁의 반도체, 요거 말고는 오늘 그냥 계속 최근에 석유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네, 석유 얘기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그 석유 정도? 그냥 석유가 가스가 중동발 이슈에서는 조금 좀 영향을 준다. 딱 요 정도. 그리고 그 외에는 별 움직임도 없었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 제가 엊그젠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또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 또 19일부터 뭐가 있어요? 자율주행 택시 온다. 관련법이 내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정부에서 모빌리티 활성화 지원을 통해서 19일부터 시작이 돼요. 모빌리티 혁신법 내일부터 시행하면서 대전, 서울, 부산 등등까지. 정부는 최대 4년간 실증을 지원하고 사업비 보험료도 지원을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하나 반응했다라고 하면은 넥스트칩 정도? 그죠? 넥스트칩 정도? 막판에 쫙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해줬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최근에 계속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하면은 대표적인 자율주행 관련주고, 게다가 또 테슬라, 또 과거에 또 슈퍼컴퓨터로 또 엮였었던 그런 또 종목이죠. 그래서 이놈이 테슬라로 가는 건지 아니면 넥스트칩이랑 같이 자율주행 쪽으로 가는 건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VIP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오늘 칩스앤미디어, 과거 또 자율주행 관련주 칩스앤미디어도 좀 올랐단 말이죠. 이런 거 놓고 보면은 약간 뭐예요? 반도체랑 자율주행이랑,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랑 자율주행이랑 이런 게 또 겸사겸사 겸 해가지고 좀 움직인 게 아닌가. 또 누군가는 또 기대를 하겠죠. 아, 내일 이거, 내일 이렇게 되면은 좀 긍정적으로 내가 좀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니야?
왜? 자율주행 정부에서도 지원해준다는데? 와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매수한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모트렉스는 사실 뭔가 이게 자율주행 관련주에서 뭔가 끌어간다라는 느낌은 좀 부족하죠. 뭔가 대놓고 좀 끌어간다라는 느낌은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좀 끌어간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자율주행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막 이제 우후죽순 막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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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이렇게 겸해서 가주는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모트렉스가 반응을 한다, 모트렉스가 강하게 움직인다 라고 했을 때 겸했던 친구가 누구죠? 그 이슈가 뭐였죠? PBV 관련주. 거의 우리나라에서 현재로서는 뭐 유일하진 않지만 거의 뭐 시장에서 노출된 거는 모트렉스만 거의 유일하죠. PBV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이슈가 좀 나와주는 게, 사실 그때 당시에는 뭐 대통령이 뭐 PBV 공장 방문해가지고 또 커팅식하고 했으니까 보다 더 좀 세게 와닿을 수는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뭐예요? 지금은 살짝 그런 느낌은 좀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자동차 쪽으로의 기조가 한번 와주면, 언제든지 뭐 전기차는 한번 움직였고, 자율주행, 미래차, 미래 혁신 모빌리티 뭐 이런 친구들은 뭐 언제든지 움직임을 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정도는 우리가 해도 욕심은 아니다. 욕심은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종목이 어쩌고 저쩌고 의미 없어요. 어차피 종목은 더 이상 시장 하락에도 저점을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위에서 좀 지루함, 그리고 손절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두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땅 가주는 이런 기대감 정도 욕심 아니다 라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치만 또 요 종목만 계속 뚫어져라 볼 이유는 없죠. 우리는 언제나 또 수익을 향해 또 달려나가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또 보고 계신 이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있습니다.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하시면 저희가 또 최근 시장에서도 최근 이런 시장에서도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인사드리고 있으니까 말씀드린 대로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까지만 딱 해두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